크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고민 많으시죠? 여러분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주실 분을 제가 오늘 모셨는데요. 현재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 중이신 정지현 승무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간단한 소개와 함께 현재 어떤 항공사에 근무 중이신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유럽의 항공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정말 어렵게 모셨는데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현재 유럽 항공사에서 근무 중이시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 항공사의 베이스는 어디에 있는 건가요?
네, 저희 항공사는 유럽에 취항하긴 하는데 베이스는 서울입니다.
음, 음, 음,
서울에서 취항지로 왔다 갔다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네. <laughs> 그러면 그 항공사의 취항지, 어떤 나라로 주로 비행을 가시나요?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곤란하긴 하지만 북유럽 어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 아, 네, 그 근처로. 네.
네.
<laughs> 그러면은 그 항공사에 한국인 승무원 분들은 대략 몇 분 정도 계시나요?
한국인 승무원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음, 음,
한 비행단 저희가 2명에서 3명 정도만 탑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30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30명대 정도.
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항공사마다 사용하는 항공기 기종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 항공사는 어떤 기종을 사용하고 계시나요?
네. 저희 항공사는 에어버스 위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음, 네.
요즘에 350 비행이 가장 트렌디인데 350 비행을 사용해서 한국에 운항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항공사가 첫 회사가 아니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네네네.
혹시 이 항공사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그러자면 제 원래 <laughs> 이야기부터 해야 되는데 제가 95년도에부터 비행을 시작을 했거든요.
음, <laughs> 음, 네.
되게 오래됐죠. 한 20 몇 년 됐는데요.
음, 음,
<laughs> 95년도에는 제가 동남아 항공사, 싱가포르 항공사를 처음에 갔었어요.
아, 네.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에어파라다이스라고 그 발리만 다니는 항공사를 다녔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옮긴 곳이 여기인데요.
음,
제가 그 외항사를 선택한 이유는 조금 자유로운 그런 것도 있고 또 외국에 살 수 있는 그 외국 사람들하고 일하고 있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서 저는 외항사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쵸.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승무원이라는 직업은 어떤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승무원은 대부분 예쁘게 차려입고 예쁜 머리를 하고 예쁘게 웃으면서 승객한테 친절하게 서비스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ideal한 그런 모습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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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그쵸. 네, 음,
사실은 실제로 승무원이 하는 일을 보시면 서비스 관련된 직종보다는 안전에 관한 직종이 더 많습니다.
맞아요.
비행기 타자마자 제가 체크하는 것부터 해서 비행기 안전한지 내릴 때까지 승객이 안전한지 비행기가 안전하게 체크하는, 안전하게 착륙을 하는지까지 보는 작업이 다 승무원의 직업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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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비행기를 뜨자마자부터 내릴 때까지 전반적으로 기내에서 어떤 일어나는 모든 서비스와 어떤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바로 승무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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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외국 항공사도 그렇고 면접을 굉장히 많이 다녀보셨을 것 같아요. 항공사 면접 특히 영어 인터뷰를 하는 데 있어서 팁이 있을까요?
네네네네. 네, 영어 인터뷰는 어렵죠.
음. 네. <laughs> 어렵죠.
<laughs> 예, 예승이 여러분 어렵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죠.
영어 인터뷰는 한국말보다 어려워요.
해도 해도 어렵죠. 네.
사실 한국말로 대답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또 그 자기의 생각을 영어로 표현하는 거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음, 음, 맞아요. 영어로. 음,
영어 인터뷰라고 해서 딱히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분히 준비해 놓으시면 또 통과할 수 있는 게 영어 면접인데요.
음, 음, 그쵸.
영어 인터뷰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종이로 써서 달달달달 외웠어요.
음, 네.
자면서도 외우고 떠서도 <laughs> 외우고, 예, 그런 어떤 틀을 갖춘 다음에 영어 인터뷰의 그 인터뷰를 듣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제가 또 상황에 맞게 바꿔서 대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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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영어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또 내가 외웠다고 해서 그대로 답하시면 안 돼요.
음, 그쵸. 또 안 되죠.
그 상황에 맞게 본인이 잘 적절하게 조절하는 그게 필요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막무가내로 준비 안 하시고 들어가면 안 되지만 또 너무 준비해가지고 <laughs> 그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하면 또 안 돼.
그 적절한 수위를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한 팁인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음. 아무래도 그거를 이제 현장에서 조금 유연하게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전에 조금 다 외워놓은 상태에서 그거를 조금씩 제 것으로 바꿔서 대답을 하는 게 좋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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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어느 정도 그 문장이 있어야 돼요.
음, 맞아요.
어떤 사람은 쉬운 단어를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매우 어려운 단어를 쓰는 사람이 있는데, 자기의 취향에 맞게 그 적절한 문장을 잘 적절하게 만들어서 딱 이 질문이 나오면 이렇게 대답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어떤 컨셉이 있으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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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쵸. 음, 맞아요.
음.
이제 면접에서 좀 피했으면 하는 그런 답변 아니면 좀 행동 이런 게 있을까요?
음. 네. 그 이제 인터뷰를 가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은 질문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당연하죠.
네, 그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음. 음.
<laughs> 모든 답변은 <laughs> 다 답변을 해야 되는데 그 답변을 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피할 수 없죠. 어, 네.
물어보면은 아, 이거 대답 안 해도 되나요? 네, 아니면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 답변이에요.
어,
라고 이렇게 질문 자체를 봉쇄하시는 분도 봤어요.
아, 음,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거는 이거 해봤니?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거 못할 것 같은데 라고 자신감 없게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또 반대되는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음, 아, 음, 음, 음,
또 말을 할 때 너무 자신감이 없게 이야기를 하거나 또 한국 사람들 특유의 그 <laughs> 겸손을 떨어서 <laughs> 이거 할 수 있니?
맞아요. 겸손? <laughs>
했는데 좀 잘 못하는데 이러면 그 외국 분들은 진짜 잘 못하는 줄 알아요.
아, 아,
그래서 적당한 또 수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에, 에, 에.
<laughs> 경험이 좀 필요해요. <laughs>
맞아요. 너무 자신감 있는 것도 조금 과유불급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너무 소심하면은 또 자기 매력을 못 보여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중간을 잘 맞춰서 하는 게, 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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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질문이 오더라도 약간 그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대답을 해주시면 못하더라도 예뻐 보이는 게 있어서 답변 자체를 <laughs> 거부하시지 마시고 질문이 오면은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대답하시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음.
네네.
답변을 못해도 최대한 내가 하려고 하는 노력을 조금 보여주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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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대답하기 어려운 뭐 어려운 질문 했는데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이렇게 끝맺음 하기보다는 내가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지만 이런 건 어떨까?
음, 음, 그쵸.
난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쵸.
라는 자기만의 답변을 주신다면 또 그 면접관 입장에서 임기응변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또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맞아요. 음, 음, 그쵸. 이제 면접을 많이 다니시다 보면은 여러 가지 당황스러운 질문도 받아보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준비가 안 된 질문이라든지 이런 거 혹시 있으신가요?
네네네. 저는 항상 면접에 가면은 정치적인 질문이나 역사적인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아요.
아, 너무 어려워요.
6.25가 왜 일어났니?
<laughs> 그걸 또 영어로?
<laughs> 솔직히 DMZ는 뭐니?
네.
자기네가 DMZ 어제 갔다 왔대요.
아, 음, 음.
면접관들이 어제 갔다 왔는데 자기 DMZ가 뭔지 궁금하다고. 왜 38선이 왜 생겼니?
뭔지 모르고 다녀오셨어.
<laughs> 그러면은 또 우리나라 6.25 전쟁 때부터 얘기를 해야 되고 아니면 또 그날 자기네가 도착한 날 뉴스를 봤는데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사이가 안 좋다.
응. 시작을 해야죠. 음, 음.
왜 니네 일본하고 사이가 왜 안 좋아?
왜 안 좋아?
뭐 이런 거 <laughs> 물어보시기도 하고 이런 거 물어보시면 정말 당황스럽죠.
음. 아, 너무, 답변하기 너무 곤란하죠.
<laughs> 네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사실 답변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또.
그렇죠, 그렇죠. 그런 질문에서 아까 방금 전에 말씀해드렸듯이, 내가 이런 건 잘 모르는데 이거는 알 수 있어.
어, 음,
아마 이거랑 연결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할 수가 있긴 있어요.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사 상식이라든지 정치 관련돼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한국 역사 정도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음, 맞아요. 음. 알고 가야 된다.
음.
그래서 좀 사전에 그런 역사라든지 좀 시사 뭐 이런 경제 이런 것들에 대한 지식을 조금 미리 쌓아두면은 면접에 도움이, 아이고, 음, 음, 그쵸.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그 나한테 질문하는 면접관의 의도를 알아야 돼요. 그 사람들이 진짜 이걸 몰라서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내 영어 실력을 테스트해 보는 건지, 아니면은 간단하게 그냥 조금 상식 정도 알려고 얘기를 하는 건지, 약간 그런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돼요.
음, 음, 그쵸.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건 또 경험에 의해서 <laughs> 나오기도 하죠.
음.
그러면은 우리가 외국 항공사에 가기 위해서 조금 필요한 뭐 자격증? 자격증이라고 할까요?
음.
그런 것들이 필요할까요?
어, 딱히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어. 아, 그쵸.
예, 예전에는 내가 처음에 입사할 때는 토플, 토익도 <laughs> 사람들이 <laughs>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공부할 정도였는데 지금 토플, 토익은 다 흔하잖아요.
아무래도. 음. 네. <laughs> 잘 모르죠. 아, 응. 기본이죠.
남들하고 차별화되게 합격을 할 수 있으려면 본인이 어떤 남들보다 조금 독특한 자격증이 있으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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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적으로 기내에서는 안전에 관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뭐 구조, 해양 구조 요원 그런 자격증이라든지 CPR 자격증, 뭐 간호사분들이면 더 좋으시고 또 뭐 레스토랑에서 일했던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셰프 이런 것도 좀 좋으시고 소믈리에라든지 뭐 커피 바리스타 이런 것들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자격증이 돼요.
음, 그쵸. 음, 자격증도. 음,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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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리스타.
네.
사실 그런 것들이 뭐, 물론 의무는 아니지만, 사실 경쟁력에서는, 그쵸.
의무는 아니지만 그쵸. 남들보다는 뭔가 난 하나 더 있으니까 나를 뽑아라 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자격증이 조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나쁘지는 않아요.
있어야죠. 그쵸, 그쵸. 맞아요. 아니지만, <laughs> 좋다. <laughs> 그쵸.
<laughs> 네, 네, 네.
나쁘지는 않다. 시간이 있거나 하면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는 것도 좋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놀지 말고 바리스타라도 따놔 <laughs> 된다는 거죠.
그쵸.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제 외국 항공사를 가려면은 영어 인터뷰도 봐야 되고 뭐 인터뷰에서도 뭐 영어를 계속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영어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혹시 영어 공부 팁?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면은 영어가 조금 자연스럽게 늘 수 있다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저는 영어를 맨 처음에 공부를 했을 때, 그 드라마, 영어 드라마랑 영화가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음. 영화,
그런데 그거를 도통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되게 궁금했어요.
그쵸. <laughs> 응, 음, 음, 음.
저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나 그것도 궁금했고 또 팝송을 좋아해서 팝송 가사가 무슨 뜻인가 이것도 되게 궁금했어요.
아, 네.
그거를 시작으로 해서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팝송이나 드라마나 다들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음, 음, 음,
그 팝송을 외우기도 하고 드라마 대사를 외우기도 하고 하니까 사실 저절로 영어가 좀 많이 늘었어요.
음.
그래서 영어를 문법이나 grammar나 이렇게 어렵게 공부하지 마시고 조금 더 재미있는 방식으로 예, 공부를 하셔도 영어가 늘 수 있어요.
네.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모든 대화는 예, 되게 그렇게 시작하기 때문에 간단한 것들로 간단한 dialogue로 시작을 하면 되게 좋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승무원이 이제 되고 나서, 그러니까 면접 합격을 하고 나서 우리 정식 승무원이 되기 전에 훈련을 받잖아요. 이게 굉장히 필수적인 부분인데 보통 어떤 훈련을 받으시나요?
음. 음, 그 항공사는 거의 대부분 항공사가 같은 거의 비슷한 맥락으로 교육을 해요.
음, 음, 그쵸.
그래서 비행기 탈 수 있도록 비행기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을 받아요.
필요하죠.
비행기 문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여는지, 그리고 뭐 산소는 어떻게 공급이 되는지, 산소 마스크는 어떻게 착용하는지, 비행기에 대한 전반적인 그 항공기 교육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을 구애하고 내 자신도 <laughs> 구애하기 때문에 세이프티 교육을 받아요.
그쵸. 음, 음, 음. 그쵸. <laughs> 그쵸. 음, 음,
안전 교육을 받고 또 그게 합격을 하면 이제는 서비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비스에 관한 전반적인 또 교육을 받아요.
음, 음.
어떻게 서비스 방식뿐만 아니라 서비스하는 와인이나 뭐 식사 이런 것들도 다 교육을 받아요.
그쵸. 종류도 다 알아야 되고,
네. 그래서 항공사마다 이게 다르긴 한데 한 달에서 석 달, 넉 달까지 걸리는 항공사도 있어요.
맞아요. 아, 맞아. 보통 그렇게 걸리죠.
다 다양해요.
그러면 이제 그런 훈련들 중에서 좀 힘들었다. 이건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음, 음. 힘들었다는 거는 진짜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laughs> 예, 힘든 거는 세이프티 교육 받을 때 진짜 물에 뛰어들어야 돼요.
음, 육체적으로. <laughs> 보통 육체적으로 힘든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아, 맞아요.
근데 예전에 이제 싱가포르 항공 같은 경우에는 그 풀이 엄청나게 큰 풀이 있는데 그게 움직여요.
아,
파도가 일어요.
어머, 어떡해.
그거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거기만 있다고 들었는데 한 10m 높이의 풀이 <laughs> 파도가 일어요.
아, 파도가 계속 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서 또 뛰어 들어온 것도 무서운데 또 사람을 또 구해야 되는 거니까 진짜 좀 무섭고.
아, 그쵸. 아, 그냥 그 자체에서 수영하는 것도 어려운데, 예.
예, 그 뛰어내리는 높이가 거의 한 10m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높아요. 한 7, 8m 정도에서 뛰어내려야 돼서 사실 미리 <laughs> 뛰어내리는 것도 무섭고 뛰어들어서 또 사람을 구해서 가는 것도 무섭고 네.
음, 음. 생각만 해도, <laughs> 네. 구하는 것도, 네.
또 막상 뛰어들면 괜찮은데 그 높이감이라든지 규모가 굉장히 커요.
그쵸. 맞아요. 어, 보여지는 게 있다 보니까, 어,
예, 그게 좀 힘들었어요. 그게 힘들고 또 아무래도 생소한 걸 공부를 해야 되니까 날마다 또 외워야 돼요.
맞아요. 음, 그쵸.
트레이닝 기간 동안에는 그런 외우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어, 또 시험의 연속이잖아요, 시험이.
<laughs> 맞아요. 시험의 옥석이라서.
어, 맞아요. 그런 게 조금 힘들긴 하죠. 근데 그런 게 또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쵸, 그쵸. 그때 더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막상 기내에서 서비스할 때 조금 더 어렵죠.
힘들죠. 음, 맞아요.
모든 공부는 착실하게
네, 그럼요. <laughs> 조금 조금씩 매일매일 이렇게.
매일매일.
<laughs> 이제 우리 크레센도 학생들이 본과 과정 중에서 트레이닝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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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항공사에 가가지고 외항사든 뭐 요즘에는 한국에 있으니까 국내 항공사에 가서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학생들이 요거를 좀 미리 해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저 때는 그런 게 없어서 그 회사 들어가서 해야 됐기 때문에 처음에 봤을 때 이걸 진짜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음, 음, 음.
진짜 뛰어들어야 되는 건가?
그쵸, 그쵸.
이거에 대해서 정말 약간 두렵고 무서운 게 많았는데 미리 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경험이 있다면은 훨씬 나중에 입사해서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면접할 때도 나 이런 거 해봤다, 뭐 항공사 들어가서 이런 거 이런 거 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 있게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쵸. 저는 학교 다닐 때 가봤거든요.
아, 가봤어요?
외항사에 예, 트레이닝을 가봤고, 저는 진짜 좋았어요.
어땠어요?
아, 이런 게 정말 승무원들이 하는 거구나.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되기 전이었으니까. 그리고 또 동기부여도 한 번 더 되는 것도 있고, 아, 생각보다 보여지는 것보다는 되게 힘든 업무를 하기도 하는 거니까 좀 힘든 거나 책임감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것도 배울 수 있고, 그런 것들 미리 해보는 것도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진짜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 동기부여 측면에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예전에 비행을 가서 샌프란시스코에서 스탠포드 대학교를 가봤었거든요.
음, 음, 네.
너무 좋은 거예요.
아, <laughs> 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한 번도 경험하지 않고 생각을 안 해봤던 그런 학교의 모습이어서 내가 이걸 알았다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스탠포드에 왔을 텐데 이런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음, 음. 갔을 텐데. <laughs> 맞아요.
아마 이거를 만약에 이런 교육을 받게 된다면 예비 승무원들도 아, 내가 진짜 입사해서 이 회사에 정식 승무원이 돼서 이 교육을 다시 받고 싶다.
음, 음, 맞아요.
그런 동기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저는 나중에 이제 그 항공사에 입사를 했을 때, 입사하고 훈련을 받을 때, 저는 뭔가 해봤던 거잖아요. 뭔가 이거 내가 해봤던 건데 하면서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하게 되는 것도 있고.
음, 그쵸. 남들보다 더 쉽죠?
그래서
동기 사이에 반장 됐겠네. 야, 나 이거 알아. 막 이렇게.
나 이거 해봤어 이러면서.
<laughs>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막 이렇게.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그런 경험을 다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런 게 또 흔하지 않은 기회니까 있을 때 좀 해보는 게 좋죠.
맞아. 맞아요. 진짜.
그러면은 이제 사실 코로나19 이후로 좀 많은 변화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업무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변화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코로나 이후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어요.
음, 그쵸.
그 이제 업무적인 면에서는 일단 비행기 편수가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죠.
그 지금 인천공항 가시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횡하죠. <laughs> 횡하죠.
<laughs> 면세점도 문 닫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아, 맞아요.
거의 지금 승무원의 수랑 승객 수랑 맞먹을 정도로 네, 예, 그렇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비행기 편수가 줄을 수밖에 없고요.
음, 그쵸. 승무원이 더 많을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승무원하고 승객하고 대면 접촉을 최소한대로 해야 돼요.
아,
물론 우리도 승객을 좀 많이 부딪히는 거에 불편하지만 또 승객분들이 승무원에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승무원을 최소한대로 기내에 돌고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뭐라고 할까?
음, 음. 그쵸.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음, 음.
서비스 방식도 많이 줄었어요.
아, 그쵸.
<laughs> 네, 네.
아무래도 다 모든 걸 좀 최소화하는 거죠.
그래서 네. 그런 걸로 바뀌어서 좀 많은 변화가 있다고 봐야 돼요.
승무원들한테 딱 따로 이제 격리를 해야 되거나 이런 거는 없지만, 그런 식으로 조금, 음, 그런 식으로 변화가 있었네요.
네, 네, 네. 각 나라별로 다 달라요, 지금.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승무원을 한 20년 하셨다고 20년, 와, 정말, <laughs> 어, 레벨이 다르십니다.
22년 정도? 음.
<laughs> 아, 저는 1년?
<laughs> 이런 피레미 같은 <laughs> 애기, 애기네, 베이비.
아, 애기, 애기. 너무 애기. <laughs> 그런 승무원 일을 하시면서 보람을 느꼈던 일?
<laughs> 음,
너무 많으시겠지만, 예.
너무 많죠. 네, 네. 매일 비행마다 보람을 느껴요.
어,